이렇게 해보자. 오늘 오후에 좀 한가하면 바로 작업을 한다. 왜 옮기냐고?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맨날 케이스가 어디 있어요? 케이스가 어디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잖아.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저 정면에 케이스가 다 보이게 하는 거야. 물론 나쁜 부분도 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뒤쪽에서 들어오는 게 가려버리는데, 실제로 우리 매장의 손님들이 진입로가 뒤쪽은 10명에 1명 정도거든. 요거 진열장을 저로 가로로 옮겨. 이 손님들 케이스장 있지? 케이스장 이쪽 위치로 올 거야. 냉장고가 좀 와야 될 것 같아. 이 끝에 창고 공간이 좀 생길 거야. 그러면은 거기다가 우리 청소 도구나 이런 걸 놓고, 그러면 최소한 이 정도 공간이 남아. 이 정도 공간이 남는 데다 우리가 바닥에 쌓아놨던 거 폐기해야 되는 그런 컴퓨터들 있지? 그걸 요 위에다가 쌓으면서 진열을 하고, 케이스도 우리가 맨날 밖으로 넣고 밖으로 넣고 하잖아. 그럴 게 아니고 조금만 안으로 좀 넣어놓고, 근데 문을 열고 딱 들어왔을 때 뻥 뚫려 보이는 것도 좋기는 해. 그렇지만 우리가 케이스 찾아라 하면은 손님들이 맨날 케이스가 어디 있는지 몰라갖고 우리가 안내를 해야 되잖아. 근데 저기서 케이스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으면은 좋고, 지나가는 쪽에서 보기에도 밖에서 저기 보일 것 같아. 잠깐만. 보일 것 같아. 점심을 든든하게 먹고 온나? 직원들아, 사전 작업 좀 하자. 한꺼번에 안 하면 힘들다. 생각났을 때 해버려야 돼. 안 그러면 놔두고 하면은 또 일이야. 고민은 길게 해봤자 답은 <laughs> 또 뭐 좋은 답이 나오는 건 아니다. 요 앵글 위에 있는 케이스들을 일단,
요 위만 비었는데 뭔가 깨끗해진 것 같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는 빼갖고 이 케이스들은 당분 여기다가 옮길 때까지 쭉 하고, 이거부터 먼저 가야 탁탁탁 쪼개질 것 같아. 이거를 빼고 앵글을 옮기고, 그 다음에 냉장고를 밀어넣고, 일단 이거를 끄고. 안녕하세요. 일단 난장판이다, 난장판. 발전하기 위해서는 아픔이 필요한 거야. 껍질을 까고 나오기 위해서는 힘든 것처럼. 서울에 와갖고 우리가 한 번 바꿨지? 레이아웃을. 계절마다 한 번씩 하면 안 되겠나? 그러면 신발 신어라. 앵글에 발가락 발등 찍으면 큰일 난다. 전기선이 뒤로 아마 돌아와야 될 수. 어차피 뒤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둘이서 한번 들어보자.
저희 집은 가로등밖
신발 신었지? 살짝 거기 들고. 오케이. 한번 썰어야지. 잠깐 빗자루 치워놓은 거 갖고 오자. 나는 걸레 한번 빨아올게. 살짝 끈다. 전선이 있어서 끝까지 붙일게.
네.
오케이.
사탕보다 달콤하다는데 세상에 i5 9600K?
i5 9600K가 바닥에 버려져 있어.
박스만.
이건 아직 꽂지 말고 냉장고를 옮기고 나서
도망가라고 했었네.
아, 그래서 도망가라고 한 거야?
도망가.
도망가, 여긴 지옥이야.
그건 다 했어? 업그레이드는?
네, 제가 누굽니까?
그래.
사장님이 선수 키운 대장입니다.
<laughs> 그랬시요? 근데 요새 자꾸 반항기가.
걔 대전에서 죽었다고 하던데요?
우리 군법, 앞으로 군법으로 적용을 하자. 나도 그럼 너희들에게 급여를 군인과 똑같은 동일한 급여를 지급할 용의가 있다.
야, 잘 들어야 돼. 이게 장교 기준인지 아니면 사병 기준인지 그걸 들어야 돼.
자, 냉장고를 옮겨야 되는데 안에 음료수가 다 들어있잖아.
냉장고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가는 게 좋겠노 이거?
적당히 여기는 공간을 내던데.
그러니까 저기 앵글이 저 안에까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한번 더 옮기고.
아, 난 압살할라 했어.
이게 너무 붙어 있으면 케이스들이 안 보이거든.
저 정도면 될까요?
균형 맞춰봐. 그러니까 너무 붙으면은 냉장고에 가려서 여기서 각도를 한번 보자. 들어오면 케이스가 정면에 보여야 된단 말이야. 저기서 좀 더 들어, 냉장고에 살짝 가리는 건 어쩔 수 없고, 그지? 냉장고를 옆으로 돌릴까? 냉장고 있어도 보이려나?
이 상태에서 눈에 안 들어가지고.
아니, 나는 그 생각을 했지. 냉장고를 옆으로 돌리고 낮에는 쓰고 여기는 케이스 쌓을 자리로 놔주면은 괜찮지 않겠냐 이 말이야.
네. 냉장고를 뭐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지고 평소에는 이렇게 문 열고 쓰고, 퇴근할 때는 여기 쌓아버리니까, 빈 케이스 쌓아버리니까 창고 청소도구 같은 그렇게 이기가 티 나와 있는 게 영 거슬려.
그냥 이렇게 쓰다가 밤 되면은 그럴까요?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전기 뽑을게. 일단
됐다.
트니까 튀어나오는 게 좀 줄어드는 것 같지 않나 싶어서.
비슷한 것 같은데.
잠깐만 줄자. 크게 차이가 나진 않네. 이산이 아닌가 봐요. 돌려 돌려. 이산이 아니야. 잘못 왔어.
오, 여기가 아닌가 봐.
여기가 너무 붙어 있으면은 어떤 놈 너희들 생각은 조금 더 집어넣을까 어떡할까?
요거를요?
이 선에만 맞춰보자. 오케이, 나왔나?
여기 숨어 있으면 되겠다.
일하기 싫을 때 저기 들어가 있으면 되겠다.
<laughs> 우리 멍멍이 하나 키우면 여기 멍멍이 낮에 집어내주면 되겠다. 자, 이제 저 전기 코드가 여기까지 와질지가 중요한 거다.
일단 요 위에 달려있는 이상한 놈들부터 빼고 하는 게 나아.
이걸 빼고 움직여야 되겠다. 그래, 다 해놓고 하면 안 되겠다. 안 되면 이쪽 거 하나를 써도 되거든. 냉장고를 저쪽으로 냉장고선을 저쪽으로 바꾸고 하면 되니까. 올라가서 되겠나?
됐어요?
아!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잠깐만.
오, 되겠다.
끝이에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잠깐만. 오케이, 조금 더 스톱. 5cm, 5cm. 됐나?
될 것 같아요.
됐어.
여기 이렇게 옆으로 하면.
잠깐만.
근데 이게 선이 이렇게 된 게.
안 돼. 바닥으로. 바닥에 붙여보자. 이 위를 일단 다 치우고. 이거 한번 닦았나, 위에? 못 닦았지, 아직? 일단 이쪽에다가 빼놓고, 원래대로 위에 세 칸은 케이스들이 들어갈 거야. 근데 맨 아래는 무게감을 맞춰야 되거든. 위에 눈으로 보기 실제는 아니더라도 이게 무거운 게 달려 있는데 밑에 가벼워 보이는 게 있으면 보는 사람한테 불안함을 느껴져. 그래서 밑에다 무거운 것들을 가는데, 이런 이제 폐기할 컴퓨터라든가 아니면은 장기간 동안 안 가져간 컴퓨터 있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진열 케이스로 한때 썼다가 빼버린 거, 그런 것들 위주로 넣는다. 지금 주는 건 맨 밑에 칸으로 들어간다. 나는 이쪽 칸을 채우고 있을 거니까 여기 있는 거 일단 이쪽에 공간이 있으니까 다 빼놓고 한번 닦아갖고 오피스 디포 가갖고 멀티탭 7m짜리 한 개 사줘. 구멍은 두 개 이상이면 돼. 두 개든 세 개든. 아니, 여기 말고 여기. 너무 키가 큰 것들을 저쪽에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 여기는 왼쪽에 해놓으면은 시각상으로 좀 불안해 보일 수 있거든. 그래서 안정적 쪽으로 최고 키 큰 애들을 상단 가운데로 간다.
뭐야, 다 꼽았는데 원래 두 개 남았어요?
한 두세 개 남을 거다. 빛이 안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총 18개에다가 필요 없는 게 두세 개 있으니까. 아니, 알파벳은 지금 바꿔 붙이면 안 된다. 내가 가격표 새로 싹 만들 거니까 케이스 위치는 몇 개 바꿔야 될 것 같아. 얘도 밸런스 맞춰야 된다. 오른쪽 너무 치우쳐져 있다. 조정해야 되겠지. 아랫단만 너무 화려하지. 여기 뒤가 두 개가 동시에 빛이 안 들어오고 심심하니까 오라클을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로 왼쪽으로 바꾸고, 이게 빛이 들어오니까 오라클하고 이거하고 바꾸고, 그거 하나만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
엘도라도를 올리는 게
그래, 그럼 엘도라도를 올려.
레이저 같은 건 더
엘도라도 딱 하나 올라가니까 그림이 달라지네. 해놓고 나니까 낫지? 하자고 하니까 투덜거리더만은.
네.
가격표 새로 뽑고 할 거니까 업무 지시를 할 거니까 딱 그대로 작업해주면 된다. 왼쪽 맨 밑에는 AS 보내야 되는 물품 있지. 파워나 이런 것들, 부피 크고 무거운 것들 여기 다 집어넣어 버리고, 혹시 자리가 남으면은 이런 잡동사니들 다 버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넣고, 우리가 수리가 끝난 컴퓨터들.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원래 여기를 전부 다 썼었죠.
이렇게 하자. 이게 지금 세로로 하자. 세로로 이거 두 개를 컴퓨터 진열칸으로 하고, 요 케이블들 이래 놔주면은 엉킬 거다. 올려가지고 뒤쪽 있지?
네.
요 뒤쪽에다가 묶어갖고 여기다가 청소도구, 바닥에 전선이 없게 올려갖고 여기다 청소도구를 집어넣자.
손정리 한번 해달라는 거죠?
그 다음 여기가 빠지면은 여기다 케이스들을 쭉 쌓을 거다. 요거를 살리려니까 세로로, 그러니까 여기를 칸을 비워야지. 조립한 거 하나 더 있노? 갖고 들어왔나? 이거 두 칸을 창고라고 생각을 하자고. 왼쪽 두 칸을. 여기를 좀 정리를 해. 이래 놔두면 공간이 너무 아깝잖아. 큰 것들은 안에 다 넣어놓고 L1, L2 이런 가벼운 것들만 밖에 하자. 힘들어? 해놓고 나니까 이게 아닌 것 같다.
네.
원상복귀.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안에만 지금 한 30개 이상을 케이스를 넣을 수 있거든?
마음에 드네. 네.
아침 저녁으로 케이스 넣었다 뺐다 하는 건 이제 안 해도 되는데, 이제. 그리고 훨씬 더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우리가 통로가 돼야 되니까 괜찮지. 냉장고 위치가 약간 어색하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전에보다 나아진 것 같아. 그래서도 한번 보고 잘 보이는지 딱 봤을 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케이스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케이스 보러 안으로 들어오세요라고 할 필요도 없이 눈에 딱 보이니까, 여기 있는 게 아니면 이상하면 이야기해. 원상복귀 해야 되니까. <laughs> 이거 안 나온다. 안 나오는 거 확인 좀 해라. 301 확인하고. 아유, 고생했다. 세상에 완벽한 레이아웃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때 상황에 따르고 계절에 따르고 손님들의 들어오는 상황, 그다음에 트렌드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최적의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레이아웃은 계속 바뀌는 게 맞습니다. 그게 올바른 거고요. 한번 해놨다고 회사 다닐 때 보면은 레이아웃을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요. 근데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가 바뀌었냐라고 하지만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발전을 하는 게 레이아웃이거든요. 특히 식당들이 레이아웃이 굉장히 중요해요. 직원의 동선이나 손님의 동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그냥 책상만 많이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레이아웃들, 이건 역시 완벽한 레이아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또 상황이 바뀌면은 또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레이아웃이고, 가게가 넓다고 해가지고 공간을 낭비하지 말고, 가게가 좁다고 해서 공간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개선 방향을 찾다 보면은 최적의 내 매장 상황에 맞는 레이아웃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고 근데 청소도 해야 되겠다.